먼저 첫 번째 지역 강동구 고덕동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넓은 투룸이라고 합니다. 자, 위치 볼까요? 9호선 연장 예정역인 샘터 공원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의 시세는 5억 9천만 원에서 5억 9,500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자, 이곳에 대한 정보 지금부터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황금 노선인 이 9호선이 지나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초초초 역세권이라고 합니다. 9호선이라는 이 개발 호재까지, 교통개발 호재까지 누려볼 수 있지만 그 주변으로 다양하게 또 상업지가 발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까 이 점도 여러분 미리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곳에 대한 정보는 이분과 함께 알아가면서 정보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미디어 그룹의 김성진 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또 겨울다운 겨울 날씨가 좀 아침 저녁으로 좀 많이 쌀쌀하죠. 또 감기 상당히 좀 조심해야겠고, 이제 뭐 어르신분들은 이제 부스터샷을 맞으시면서 또 코로나 예방 접종을 맞으시면서 또 사회적 전반으로 뭐 어르신들이랄지 또 젊은 층들, 뭐 중장년층들 또 모두가 건강해야 또 나라가 상당히 잘 돌아가는 것이니까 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또 이슈가 워낙 많았잖아요. 올해 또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도 또 대선이 기다리고 있고 또 각종 규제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런 것들을 준비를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각종 또 언론 같은 것들이 상당히 또 많은 이런 발표를 하고 있는데 내년에 상당히 집값 전망을 상당히 좀 많이 하고 있죠. 전망에 대해서 바라보자면은 또 상당히 많은 또 상승이 유지가 되는 지역들이랄지 또 서울 외곽 지역이나 뭐 수도권 지역들, 또 일부 가격이 하락되고 있는 이런 수도권 외곽 지역들이랄지, 또 앞으로 내년 시장은 공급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또 입지가 탄탄한 곳들, 수요층이 항상 받쳐주고 깔끔하게 완벽하게 받쳐주고 있는 또 일자리와 직장과 또 학군과 또 이런 각종 편의시설, 인프라시설이 워낙에 좋은 곳들, 이런 것들 위주로서의 가격적인 방어랄지 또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꾸준한 또 이러한 상승 추세를 보여줄 것이고, 지금 뭐 서울 외곽 지역이나 또 각종 수도권 외곽 지역들은 가격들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숨고르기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에는 입지가 상당히 중요하고 앞으로 어떤 지역들이 향후 5년 뒤랄지 10년 뒤랄지 또 어떠한 개발들로 인해서 어떻게 그 지역이 변화가 될지 그런 것들을 예상해 보면서 우리가 투자 지역 같은 것들을 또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인 것 같아요.
자, 서울시와 전국, 또 우리나라 자체가 이제 앞으로 일기 신도시랄지 일기 신도시에 지어졌던 아파트들은 앞으로 이제 재건축 요건을 갖췄기 때문에 재건축이랄지 또 서울시 안에 각종 이런 신속통합기획이라는 재개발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붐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또 이러한 재건축과 재개발 그런 것에 굉장히 타점을 맞추고 서울시 안에서도 이러한 지역들, 재개발을 안고 있는 지역들의 상당한 많은 기대감과 이러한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그곳 중에 또 한 곳인 또 고덕동, 강동구 고덕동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이죠. 강동구라고 하면 이제 강남의 4구라고 하죠. 4구에 들 만큼 또 이제 송파 옆에 있는 또 강동구인데, 강동구에 위치한 또 고덕동입니다. 이것이 바로 9호선을 이제 앞으로 연장선을 통해서 샘터공원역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9호선 라인에 끼어져 있는 또 하나의 지역으로 변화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도보 약 1분권이라는 것이 상당한 큰 메리트예요. 내 집 앞에, 역세권 앞에, 서울시 안에 있는 이러한 주택들, 단지들은 지하철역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러한 값어치가 달라지고 또 프리미엄이 달라지고 또 임대차 수요들랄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먼저 찾게 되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역과에 상당히 가까이 생겨나는 부분들은 이것이 가장 큰 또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이제 투룸의 다세대 주택이고 면적 자체는 이제 투룸이다 보니까 29제곱 정도 전용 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략적으로 이제 이 지역도 신속통합기획에 대부분 앞으로 포함이 되고 신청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대지 지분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대지 지분 자체가 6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안정적인 대지 지분까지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가격 자체가 이제 6억 원이 안 된다는 점을 또 주목을 해봐야겠죠. 6억 원이 안 된다는 점은 우리가 이러한 임대사업자의 등록을 통해서도 진행할 수 있는 뿐더러 또 일반적인 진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재개발이라는 것들이 시간과의 싸움이고 그것이 뭐 5년이 지났건 10년이 지났건 굉장히 오랫동안 투자의 목적으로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오히려 또 임대사업자의 혜택도 상당히 많은 것들을 또 더욱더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부분들의 이런 가격적인 부분도 보여주고 있고, 주변 전세가율 자체가 한 50% 정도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런 그런 가격대로 흡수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상 실투자 자체가 한 2억 6천만 원에서 한 2억 6,500만 원 정도, 그 정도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강동구 고덕동은요, 9호선이 연장되는 것이 너무나 커요. 이것이 또 다른 교통의 호재도 있겠지만 서울시 안에서도 또 9호선이 갖고 있는 이런 황금적인 입지적인 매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 9호선 연장선에 도보 1분권에 위치한 그러한 입지적인 특성을 상당히 잘 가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주변에 또 바로 앞에 고덕 업무단지랄지 뭐 고덕의 비즈밸리 주변에 또 대형 업무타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 집 바로 앞에 결국 다양한 이런 업무시설들이 또 들어온다는 점, 또 학군과 더불어서 업무시설, 교통시설 이러한 큰 삼박자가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이 지역 자체가 상당히 유망한 지역으로 저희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추후에 이런 재개발 가능성도 상당히 높죠. 현재 뭐 필지랄지, 뭐 노후도랄지, 접도율이랄지, 도로와의 관계랄지, 또 토지의 용도 지역이랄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너무나 큰 값어치를 가지고 있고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노후도는 충분히 충족이 되고 있다는 점, 다른 요건들도 충족이 상당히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호재가 상당히 풍부한 것이겠죠. 거기에 이제 교통까지 더욱더 좋아지니까 앞으로 이곳에 대단지 단지의 이런 아파트 단지화가 변신할 수 있는 그러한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위치가 어디냐? 바로 이 9호선 예정인 샘터공원역이 보이시는데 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또 고덕 2-2지구의 위치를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고 도보로 1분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한 많은 값어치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는 한강변이 보이고 뭐 올림픽대로랄지 주변에 점점 아파트화가 도시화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 또 아래쪽 고덕 그라시아랄지 더 기타 등등 이런 아파트 단지들이 너무나 대단지죠. 4,000세대, 5,000세대급 이런 매머드 단지이다 보니까 이곳 역시도 84제곱 기준으로 현재 17억에서 18억 원 정도를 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향후 이 지역의 개발로 인한 가치는 이곳으로 상당히 설명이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또 주변에 이런 서울 세종 고속도로, 우리나라의 서울시의 제2 경북 고속도로 자체도 바로 옆으로 뚫리기 때문에 현재 열심히 지금 펜스를 치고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제2 경북 고속도로까지 뚫리게 되는 그 지역에 상당히 중요한 입지에 입점해 있는 모습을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죠. 또 우측으로도 미사신도시랄지 좌측으로는 이제 올림픽대로 타고서 강남권 간의 연결성이랄지 또 도심권과 또 지하 현재 자차랄지 뭐 대중교통도 지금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강남의 배후 수요로도 상당히 많은 인기를 받고 있고 또 이러한 영등포랄지 여의도의 업무단지들 또 추후에 생겨나는 고덕 비즈밸리의 큰 업무단지들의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이런 직주 근접성이랄지 원활한 이동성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내년에 상당히 또 기대하고 있죠. 올해 말에 또 발표를 했고 발표를 할 것이고 신속통합기획과 또 기존에 있었던 이사 공급 대책에 발표했던 공공재개발, 이런 공공재개발성 자체가 뭐 주민들의 반발로 인해서 이제 취소가 됐고 무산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신속통합기획으로서의 변신을 준비를 하고 있고 현재 그런 지역들이 상당히 많은 대다수 지역들이 현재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뭐 동의를 걷고 있다든지 뭐 동의서를 걷는다든지 각종 지역들이 이제 동의서를 넣고 이제 발표를 할 것이기 때문에 예, 첫 번째로 시행하는 이러한 새로운 기획을 통해서 새롭게 진행이 되는 재개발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많은 이러한 집중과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단계를 잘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상당히 또 기대가 되고 또 내년에 있어서 내년에도 2차랄지 3차, 4차 계속적으로 이런 지역들이 이어질 것이고 지역들이 계속 늘어나면서 즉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이러한 재개발을 진행을 하고 단지를 묶어서 다양한 공급처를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개발 계획으로 서울시 안에도 상당히 많은 이슈가 되고 있고 이것이 정말 5년 뒤날지 10년 뒤에 새로운 서울의 변신을 보여주는 그런 개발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고덕동 역시도 상당히 기대를 가지고 있는 지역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자, 아까 지도상에 말씀드린 고덕 2-2지구죠. 이것이 예전에 이러한 이사 공공재개발로서 취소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진행을 하면서 주민 반발로 인해서 또 취소를 했고, 뭐 1지구도 마찬가지고 2-1지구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입지를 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느 지역의 입지에 따라서 같은 지역이라도 입지가 다름으로 인해서 프리미엄이랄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9호선 샘터공원역이 예정돼 있는 바로 앞에 또 고덕의 비즈밸리가 생성이 되고 또 왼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 제2 경부고속도로가 뚫리기 때문에 즉 그 주요한 입점을 차지하고 있는 고덕의 2-2지구가 가장 좋은 입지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을 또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이제 고덕 비즈밸리와 함께 많은 다양한 업무처들이 이제 이곳에 업무 시설이 생성이 됩니다. 그곳에는 수개의 다양한 기업들, 또 중소기업, 중견기업, 또 이러한 각종 기업들이 이곳에 입점을 하기 때문에 내 집 주변에, 내 집 바로 앞에 이런 고덕 비즈밸리와 함께 이런 업무타운이 형성이 된다는 점이 상당히 높게 평가할 수 있는 것이겠죠. 제 좌측에 있는 뭐 G밸리랄지 여의도의 업무단지랄지 또 도심의 이런 업무단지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견주어도 될 만한 그러한 다양한 업무지구들이 이곳에 집중적으로 조성이 되기 때문에 즉 이런 고덕 비즈밸리 자체가 대기업과 중소기업 여러 개의 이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뿐더러 또 호텔과 컨벤션이랄지 뭐 복합 쇼핑몰이랄지 결국 이곳에서 발생되는 경제 유발 효과와 함께 주변에 파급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워낙에 방대하기 때문에 즉 이런 것들이 임차 수요와 맞물리고 또 부동산 수요랄지 교통의 개발까지 맞물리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일자리를 가장 좀 중요하게 보는 저의 그 시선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위쪽에는 또 이케아 3호점이 들어와요. 이케아가 들어온다는 것. 전국에 또 이케아 지점이 많지는 않지만 또 이케아가 들어와 있는 지역들에 상당히 많은 이러한 업무 시설들과 주변에 이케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파급 효과가 발생됐던 것들이 뭐 이케아 1호점과 2호점을 상당히 찾아보시면은 이곳에 이케아 3호점이 왜 들어오는지 그것을 잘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제 9호선의 샘터공원역이 바로 옆에 이제 앞으로 연장을 통해서 생겨날 것이기 때문에 또 5호선이랄지 뭐 8호선이랄지 각종 연장 사업들과 함께 자차를 이용할 시에는 뭐 올림픽대로랄지 제2경부 고속도로까지 이곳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교통에 상당히 많은 다양한 교통과 또 이러한 학군과 입지와 여러모로 종합적인 점수가 너무나 좋게 줄 수밖에 없어요. 주변에 학군도 상당히 훌륭하게 형성이 되어져 있고 교통편, 또 입지편, 또 일자리랄지 또 현재 토지의 가치랄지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너무 큰 점수를 줄 수 있는 지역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제 제2 경부 고속도로, 서울 세종 고속도로죠. 이것이 이제 구리에서 시작을 해서 강동구를 뚫고 지나가기 때문에 또 이러한 지역 간에 우리가 그 제1 경부 고속도로 주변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제1 경부 고속도로 주변이 너무나 많은 개발을 통해서 지가도 상승하고 교통의 편의시설도 제공해줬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이 제2 경부 고속도로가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이고, 이 제2 경부 고속도로 자체가 고덕동 바로 옆을 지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자차를 이용해서도 이것을 이용하기 상당히 편리한 또 입지를 제공해주고 있고, 아래쪽 경기권과 충청도권의 원활한 연결성을 더욱더 확대해주고 있고, 중부랄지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의 이러한 원활한 교통 상황도 더욱더 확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가격 자체가 5억 9천에서 5억 9천5백만 원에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투룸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대지 지분 자체가 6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세 시세 자체가 약 3억대 한 초중반점에 현재 흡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 2억 6천만 원에서 한 2억 6천5백만 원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금액들, 또 6억 원이 안 되기 때문에 현재 임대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랄지 앞으로 임대사업자를 내실 분들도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접근의 다양함이 더욱더 확대가 되고 있고 그렇게 접근성이 더욱더 좋아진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 또 월세로 희망하신 분들은 보증금 5천만 원 정도에 월 한 120에서 130만 원까지도 이러한 수익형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 또 강동구 고덕동의 이런 신속통합기획의 유망한 지역, 이런 고덕동의 투룸의 다세대 주택으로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매매가 임대가 시세 통해서 전해드렸으니까 이 부분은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교통개발 호재도 누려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재개발과 관련된 이슈까지 여러분 나중에 수혜로 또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여러분들의 전략 탄탄히 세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022638-3994번 전화 무료로 열어두고 있습니다.